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마도 아이패드 프로 M4의 M4 칩의 영향이 큰 것 같은데 용량을 좀 필요로 하는 영상을 작업할 때에도 빠르게 완료를 해서 사실 조금 놀랐던 것 같아요. 4K 이상의 영상을 1시간이 조금 넘는 용량으로 작업을 했던 건데 돌려놓고 웹서핑이나 사진첩을 둘러볼 때에도 버벅거림은 전혀 없더라고요. 확실히 아이패드 프로 모델은 고사양 작업을 주로 하는 영상 편집자 또는 전문 앱 및 음악 퓨전, 파이널 컷 프로 등을 사용하는 분들에게 최상의 퍼포먼스를 누릴 수 있게 해주고 복합적인 작업에서 훨씬 쾌적한 작업이 가능합니다. 할인 적용해주는 구매처 정보는 영상 하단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. 구입처 찾으시는 분들과 할인 혜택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을 참고해보셔도 좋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